일. 이재명 대통령 불공정거래 원스트라이크 아웃제 도입 발표. 이재명 대통령이 주가 조작 등 불공정 거래에 대해 단 한 번의 적발로 퇴출되는 제도를 도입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시장 신뢰 회복과 자본시장 활성화를 위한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이. 코스피 육 거래일 연속 상승 이천오백 선 돌파. 코스피가 이천구백칠 포인트로 마감하며 삼 년 오 개월 만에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외국인 매수세가 지속되며 상승세를 이끌었습니다. 삼. 태양광주 강세 후 미국 보조금 유지 로비 영향. 미국 태양광 기업의 보조금 유지 로비 소식에 따라 국내 태양광 관련주가 급등했습니다. 이재명 정부의 재생에너지 정책 기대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사. 지씨지놈 코스닥 상장 첫날 오 퍼센트 상승. 임상 유전체 기업 지씨지놈이 코스닥에 상장하며 주가가 공모가 대비 오 점 칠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다만 장중 고점 대비 상승폭은 축소됐습니다. 오. 포스코이엔씨 용산 최고급 단지 개발 본격화. 정희민 사장이 직접 현장을 방문해 오티에르 용산 프로젝트에 대한 강한 추진 의지를 밝혔습니다. 하이엔드 단지로의 개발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육. 우리금융 동양 에이비엘생명 인수 마무리 수순. 우리금융이 두 생명보험사를 다음 달 공식 인수합니다. 총 일조 오천억 원 규모의 빅딜로 보험업 시너지 강화가 기대됩니다. 칠. 미래에셋 개인 투자용 국채 유월 청약 개시. 기존 금리를 유지한 채 오 년, 십 년, 이십 년물 국채 청약을 시작했습니다. 안정성과 세제 혜택으로 개인 투자자들의 관심이 큽니다. 팔. 본시스템즈 코넥스 상장 추진, 로봇 기업 도약 예고. 로봇 하드웨어 플랫폼 기업 본시스템즈가 상장을 통해 휴머노이드 로봇 분야 투자를 확대합니다. 글로벌 고객과의 협력도 기대되고 있습니다.